많은 저녁 메뉴를 가지고 있기도 하죠. 그리 흔하지 않은 맛으로 어느 곳에서도 맛볼 수 없는 다양한 지역의 세계의 와인과 칵테일을 즐길 수 있는 좋은 레스토랑입니다.
투스칸 레스토랑은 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탈리아 식당으로 이탈리아의 패션과 영화에서 영감을 얻은 현대적이면서 고전적인 인테리어를 한 식당으로 근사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이곳이 최적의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가정식 파스타를 포함하여 정통 이탈리아 남부의 레스토랑을 진정한 음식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최고의 요리와 함께 이탈리아 디자인 그 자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사 층에 위치한 사이프러스 레스토랑입니다. 주로 지중해식 음식을 대표로 하는 식당으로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최고의 분위기의 레스토랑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가본 음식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지역이기도 하지요. 그 다음에 메뉴의 주재료는 해산물이 많으며 조금 심플하면서도 건강한 지중해 지역의 대표 음식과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칵테일 한 잔 정도 같이 하시면서 지중해식 음식을 맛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삼 층에 위치한 노르망디 레스토랑은 가장 고급스럽고 세련된 현대식 프랑스 요리를 선보이는 식당인 것 같습니다. 마치 파리에서 느끼는 봄의 분위기를 유럽산 와인과 함께 맛있는 칵테일과 더불어 양은 적지만 아주 맛이 좋은 프랑스 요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개인적으로 에스카르고의 전체 요리는 강추드리는 장소입니다. 반드시 엣지호를 타시면 잊지 말고 에스카르고 요리 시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네 개의 정찬 식당은 suite나 특수한 아쿠아 클래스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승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식당입니다. 일반적으로 크루즈를 처음 타시는 분들은 저녁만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아침 식사도 서비스하고 있으니 아침 요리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부 승객분들 중에서 이런 네 개의 정찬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다가 양이 부족하실 때는 한 개의 메뉴를 더 오더하셔도 큰 문제가 없으니까 잊지 마시고 마음에 드시는 음식이 있으면 하나쯤 더 오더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루미나 at the Retreat 식당은 쓰리디 시설을 사용해서 실제 쓰리디 화면을 보시면서 식사를 가능하시고, 블루 같은 식당은 일반 승객들은 추가 비용을 지불하셔야 되는 식당입니다. 아쿠아 클래스나 suite 클래스에 계신 승객들은 블루나 엘리미네이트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크루즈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빈번하게 가장 선호하는 식당이 있다면 그게 뷔페 식당이 되겠죠. 지금 보시는 오션뷰 카페가 엣지호에서 가장 많은 승객들이 가장 널리 사용하는 뷔페 식당이 되겠습니다.
실제 대다수의 승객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오션뷰 카페는 아침부터 점심, 저녁, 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에 보통 일반적으로 정찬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고 나서 쇼를 보시고 나가면 다시 출출함이 오실 때 밤 열한 시에도 언제든지 찾아가서 맛있는 간식을 드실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보시는 Row 파이브는 스시 요리와 seafood 요리를 선택하실 수 있는 식당입니다. 본 식당은 기본적으로 포함된 식당이 아니고 special restaurant으로 추가 요금을 지불하셔야 하는 식당입니다. 진짜로 스테이크를 좋아하시고 스테이크 애호가시면 지금 보시는 파인컷 스테이크하우스에서 한 번쯤 추가 요금을 지불하시더라도 정말 질 좋은 스테이크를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 표현입니다. Have a good one. Bye bye.